안녕하십니까. 뉴스 스케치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사일 수요일, 저번 뉴스에 보니까 북한에서 남한을 협박한 그런 내용이 있어서 제목을 핵 전력 완성한 북한의 위협, 핵 협박에 대한 대책을 세워라 라는 제목으로 시작했습니다.
전멸할 거라고 위협했습니다.
선제적으로 우리 군사력의 일부분을 무력화시키거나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천만에 그러한 위험한 시도는 즉시 강력한 힘에 의해 응징될 것이며 윤석열 정권과 그의 군대는 전멸될 것입니다.
뉴스에는 북한 김여정이 십구일 윤석열 대통령이 팔 일오 경축사에서 밝힌 북한 비핵화 로드맵인 담대한 구상에 대해 어리석음이 극치라면서 우리는 절대로 상대해 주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뒤로 김정은이가 직접 노동당원을 모아놓고 한 연설에서 남한의 윤석열 정부와 남한의 군대가 위험한 시도를 하면 즉각 강력한 힘에 저지될 것이고 윤석열 정부와 남한의 군대는 전멸할 것이라고 협박을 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날 김여정 담화 팔월 십구일 관련 입장에서 북한이 대통령 실명을 거론하면서 무례한 언사를 이어가고 우리 담대한 구상을 요구하면서 핵 개발 의사를 지속 표명한 데 대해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그 전에 이종섭 국방부 장관과 로이드 오스틴 아메리카 국방장관이 칠월 이십구일 아메리카 국방부에서 한미 국방장관회의 열렸습니다. 비 오스틴 장관은 대한민국 방위를 위해 핵과 재래식 미사일 방어 능력을 포함한 아메리카의 모든 범주의 능력을 사용하는 아메리카의 확장 억제 공약을 재강조했습니다. 이 장관은 우리 군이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비하여 한국형 삼축체계, 킬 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 대량 응징법 강화와 함께 전력사령부 창설도 추진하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거예요. 다음에 정권 바뀌면 이 계획, 추진하는 계획 흐지부지 됩니다. 좌파 정부는 북한의 친북 정부이기 때문에 오히려 무장해제합니다.
한국형 삼축체계, 킬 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 대량 응집 복목, 요거 세 가지를 한국형 삼축체계라 불리는데, kill chain, kill chain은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을 효과적으로 억제, 대응하기 위해 우리 군이 독자적인 억제 및 대응력을 확보하고자 구축하고 있는 한국형 삼축체계의 한 축으로서 탐지 후 선제 타격의 개념입니다. 화면은 한국형 킬 체인 개념으로서 출처는 국방백서입니다. 먼저 북한이 미사일 발사하려고 발사대 준비하면 이를 탐지한 정찰위성, 정찰용 무인 항공기에 정찰한 후 신호가 작전통제본부에 들어갑니다. 작전통제본부에서 이성과 전투기에 미사일 발사대 타격을 지시하면 발사하기 전에 미사일 발사대에서 타격 지점을 원점 공격하고 이스하면서도 미사일을 날려 미사일 발사대를 원점 타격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투기도 타격 지점을 원점 타격하는 거. 이것이 한국형 킬 체인 개념입니다. 킬 체인은 북한의 미사일 이동식 발사대 및 이동로, 지휘통제체계 관련 고정시설 등의 핵미사일 작전체계를 타격한 것으로서 적의 미사일 위협을 실시간으로 탐지하여 표적 위치를 식별하고 효과적으로 파괴할 수 있는 타격선을 결심한 뒤 타격하는 일련의 공격체계를 말합니다. 킬 체인, 우리나라 준비하는 킬 체인입니다. 어, 화면에는 한국형 삼축체계, 킬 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 대량 응집법에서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 사드에 준하는 수준의 미사일이고, 장거리 지대공 탄도 어, 요격 미사일 어, 중반까지 개발했는데 엘에스엠, 그리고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엠, 엠 쓰리, 천궁 쓰리 미사일 개발 예정이고 개발되었습니다. 예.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엠 쓰리, 천궁 투 배치, 패트리어트 보유, 그리고 이천이십 년대 후반까지 개발하는 한국형 장사정포 요격체계, 이렇게 해가지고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가 되겠습니다.
화면에는 북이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면은 먼저 에스엠 쓰리 미사일에서 칠십에서 오백 킬로미터 범위는 에스엠 쓰리로 요격하고, 사십에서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다가왔을 때는 사드 미사일로 요격하고, 사십에서 칠십 킬로미터까지 접근하면 지대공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엘에스엠 미사일로 어, 개발합니다. 그리고 십오에서 이십 킬로미터까지 접근하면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엠 샘 패트리엇 미사일로 팩쓰리라고 하는데 이걸로 요격해야 됩니다. 추가적으로 어, 설명하면은 앞에 설명했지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 계획인데, 한국은 사드 어, 천공 쓰리로 어, 보강되어 있고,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엘에스엠 투라고 하는데 사드에 준하는 수준이 미사일 사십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그리고 엘에스엠 장거리 지대공 탄도 어, 요격 미사일 사십에서 칠십 킬로미터, M, 엠 샘 쓰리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어, 십오에서 약 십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 그리고 엠 샘 쓰리 그리고 한국형 장생포 요격체계 어, 십 킬로미터 이내 이런 식으로 요격해야 됩니다. 종합적으로 한국형 삼축 체계 개념전인데, 킬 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 그 다음에 대량 응징 보복 체계. 대량 응징 보복 체계는 북한의 미사일이 방어가 한두 개라도 뚫렸을 때 북한을 향하여 대량 응징 보복을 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한국 미사일 체계, 캄드 어, 체계 개헌대, 세종대왕함 이지스 구축함, 그리고 패트리엇 미사일, 팩투, 그리고 탄도 미사일 어, 작전 통제소, 그리고 조기경보 레이더, 이렇게 해가지고 북한의 미사일 발사하면은 공중에서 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낮은 고도에서 하층방어 개념인데, 그리고 조기 공조기 경보기가 탐지해서 요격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한국형 삼축체계, 킬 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 대량 응징보복 세 가지.
대량 응징 보복인데 북한이 미사일 공격을 할 경우 대규모 미사일 발사로 보복한다는 한국군의 군사 전략입니다. 원래 전 세계적인 군사 전략인 대량 보복을 한국군이 채용했습니다. 킬 체인 등으로서 북한의 미사일을 차단하지만 완전히 백 퍼센트 차단 못할 경우 대규모 대량 응징 보복으로 북한을 향하여 미사일을 공격하겠다는 그 내용입니다. 한국군이 평양 북핵 응징 작전 계엄되는 건데 동원되는 무기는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샘 이알 미사일 최대 사거리가 이백팔십 킬로미터, 탄두가 이백오십에서 오백 킬로그램, 그리고 에프 십오 전투기, 그리고 한국형 미사일, 그 다음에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타우러스, 사거리가 오백 킬로미터, 탄두 무게는 이백에서 오백 킬로그램, 에프 십오 전투기에서 공격한다. 그 내용입니다. 어, 조슈아 H 플락이라고 어, 동북아 핵확산 및 군사 경쟁 분야 전문가인데, 이 사람이 한국의 킬 체인하고 뭐 미사일 방어 체계, 대량 응부, 조, 대량 음, 보복 응징 등 우리나라의 계획에 대해서 말하기를, 가장 이해 불가한 점은 북한의 핵시설 및 지도부 벙커는 이미 핵공격도 막기 위해 설계되어 있는데 무슨 수로 재래무기로 공격하느냐, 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비판한 거예요. 어, 계속해서 핵무기 전문가인 안김 판다가 아, 평했는데, 현무 미사일이 탄두 중량 팔 톤도 한국 언론이 주장과 다르게 아직 전술적 핵무기의 위력과 대등한 무기가 아니다 라고 어, 평가했습니다. 참수작전은 아메리카도 수많은 시도를 해봤지만 실패했기 때문이다. 이라크의 후세인, 리비아의 가다피, 알카에다의 빈 라덴도 한 번 이상 아메리카의 참수작전 시도로부터 살아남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카도 북한의 핵무기 및 수뇌부를 모두 포착, 어, 확인 후 제거가 백 퍼센트일지 조심스러워 포기한 게 재래식 선제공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국방부에서 킬 체인을 맹신하는 태도는 건강하지 않다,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최소한 지금보다 훨씬 더 겸손한 자세에서 전략자산 생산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윌리엄 페리 전 국방부 장관은 지난해 구월 언론과 인터뷰에서 군사공격으로 북한의 핵력을 제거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면서 선제 타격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을 나타낸 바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부가 지금 윤석열 정부가 주장하고 있는 킬 체인, 미사일 방어 체계, 대량 응징보복에 대한 어, 선제 타격 개념의 이 공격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각을 나타낸 것입니다. 결론은 뭐냐? 재래식 무기로 북한의 핵시설을 무력화하겠다는 안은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따라서 추가적인 대책을 찾아야 됩니다. 재래식 무기로 북한의 핵시설을 제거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그래서 탄도미사일 방어체계 같은 기술적인 수단을 통해서는 일본 및 아메리카와 달리 대한민국은 북한의 핵위협에 백 퍼센트 대비할 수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 같은 점을 고려해보면 북한 핵 위협으로부터 대한민국을 확실히 보장하기 위한 방안은 독자적으로 핵무기를 개발하는 것밖에 없다고 봅니다. 아메리카의 확장 억지력 제공을 믿을 수 있는가? 믿을 수 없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지정학적 특성으로 인해 기술적으로 북한 핵 위협 대비가 불가능하다고 생각 가능한 최후의 수단은 핵무기 개발입니다. 해양전략연구소의 이충훈 교수가 최근 조선일보의 핵무장과 관련된 글을 기고했는데 이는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아, 박휘락 분은 박휘락 북한 핵 공격 시에 지도부만은 살상하겠다는 최소 억제 계획에 입각한 웅진보복을 제시하였고 아메리카 핵무기의 한국 내 전진 배치 및 아시아판 핵공유 체계를 제안했습니다. 아주 합리적이고 현명한 판단입니다.
에, 북한의 핵력 고도화, 핵운용 결의, 핵태세, 핵재래식 배합전, 핵사용 위협, 어, 간성유지, 우발 상황, 충격 상황, 개선 여지 등등인데 핵대응 전략 이렇게 거기에 대한 어, 대비책입니다. 이게 맞춤형 억제 전략, 핵개발 억제, 핵사용 억제 이런, 이런 어, 계획을 어, 썼습니다. 그래서 킬체인에 의한 어, 북한 핵시설 선제 타격에 외국 언론, 어, 전문가를 봐서는 불가능하다, 불가능해 보인다, 어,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대안이 뭔가? 그 대안이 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사단법인 한국군사학회에서 어, 보고한 내용인데 북한 핵위협 관련 현실적 대비 방안인데 어, 본인 얘기와 일치합니다. 어, 본인 얘기도 북한 핵위협 관련 현실적 대비 방향을 읽지 않았지만 그 내용과 일치하고 이 내용을 인용한 것은 어, 본인 생각보다 더 디테일하고 많은 군사 용어가 들어있어서 이걸 인용해서 어, 설명하겠습니다. 에, 북한의 핵개발 추진 목표 결과, 김일성 시대, 김정일 시대, 김정은 시대 내려오면서 핵보유국 지위 연구와 북미 핵대결 시대 추구, 경제 핵 병진 노선 채택. 어, 그래서 현재 김정일 시대에는 사이 핵실험, 플루토늄탄, 우라늄탄, 수탄을 완성, 중거리 아이씨비엠 완성 내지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 여, 여섯 번에 걸친 북한의 핵실험, 어, 이천십팔 년 십 년사를 통해 핵무력 완성을 선언함으로써 사실상 핵보유국이 됐음을 국제사회에 선포했습니다. 북한 핵실험 현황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인데 실험 결과에 따라서 톤수도 점점 최고 오십 톤까지 늘어났습니다. 플루토늄, 플루토늄 H, 에이치이유 추정, 수소탄 북극 발표. 아, 북한 미사일 종류 재원 보면 사거리도 많이 늘었고 중량도 늘었고 중량이 천인데 어, 천 오, 이렇게 돼서 뭐, 어, 천육백오십, 천 이렇게 늘었고 사거리는 삼백에서 오백, 천, 천삼백, 삼천, 만, 만, 어, 천백, 오천, 어, 만, 만 플러스.
전략적 목표 달성을 위한 핵력의 최적화. 북한이 지속적으로 핵물질을 생산하고 미사일 능력을 중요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핵무기 생산에 소요되는 재원과 국제적 압력을 고려할 때 무한정 생산을 목표로 하지 않을 것이다. 등. 다만 백오십에서 삼백 기 수준이 중국, 인도, 파키스탄 같은 국가들을 지향하면서 핵력을 고도화시킬 것으로 예상된다. 그래서 이런 어, 신뢰성 있는 핵 사용을 위한 선제 공격의 안전성이다. 핵 사용을 위한 안전성. 북한이 핵 사용 상과 아, 상식, 아, 평시에는 압박하고 국제분쟁 때 강압하고 전면전 때 사용하고 급변 사용 때 운영하겠다. 아, 여기 때는 수사적 말로만 핵 위협하고 여기 때는 진짜로 아, 이렇게 핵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 내용입니다. 한반도 핵 전쟁의 유형을 보면은 의도적 핵 사용, 오인한 핵 사용인데 오인한 핵 사용은 뭐 접어두더라도 의도된 학전, 의도치 않은 학전인데 의도된 학전은 빼버리고 의도된 학전을 보면은 재래식 전면전, 아메리카와 한국에 대한 핵을 사용하게 한다는 내용, 재래식 대리전, 아메리카와 중국의 상호 견제와 촉매적 사용, 국지도발, 단계적 또는 기습적 핵 사용할 가능성이 없다. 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방위 억제 전략으로서 뭐 핵을 가진 북한을 상정, 억제 극제화 전략으로 전해야 되고, 군사력의 균형적 운영, 전략적 마비, 공세 기부, 거부, 전력 개념 구현을 위한 군사력 건설이 우선순위 재설정, 수단 보면 핵심 능력, 한국형 비핵 삼원 체계, 주요 능력, 미사일 방어 주기의 완성, 기반 능력, 국가 위기 관리 체계, 국민 방어 시스템, 국방 연구 개발, 군사 외교력, 연합 능력의 증강, 플러스 항공권의 주동력 확대 등등이 있습니다. 핵심 지점별 억제 개념 및 수단 보면 핵개발 억제는 벌써 이거는 틀렸고, 핵사용 억제, 보복 억제, 거부 억제, 국지도발 억제인데 핵 사용 시 감당할 수 없는 피해를 발단을 경고하는 겁니다. 화력을 마비시키고 신속 결정 기동, 핵을 핵공격에 대한 보복 공격, 강경 보복 공격, 핵 사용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것을 인식해서 공세적 거부, 적극적 방어, 소극적 방어 세 가지. 국지도발 억제는 핵 위협 상세 인식 및 도발에 대한 충분한 보복을 경고, 학전 억제, 거부 억제, 국지도발 대응 전략, 어, 전략 자산 뭐 이런 내용이 있, 있습니다.
어, 재래식 대량 정밀 타격을 통한 지휘부 측근 제거 위협, 어, 그 다음에 공세적 신속 결정, 어, 기동을 통한 정권, 어, 제거 위협, 아메리카 핵 우산의 신뢰성 제거를 위한 핵 보복의 위협, 공격 직후 사전 탐지를 통한 발사전 무력화, 발사된 미사일을 공중에서 요격, 군 및 국민 방어 체계를 통한 핵공격 피해 최소화, 핵 전면적 비하 시에도 북한이 승리할 수 없도록 하는 확전 우세, 공멸적 공격에 대해서도 피해 최소화가 가능한 거부 능력, 국지전에서의 승리, 충분한 응징이 가능한 도발 대응 능력을 갖춘다. 킬체인으로 북한이 핵시설을 무력화가 불가능할 때 생각할 수 있는 게 세 가지. 핵 공격에는 핵으로 보복 대응 전략을 한다는 것. 그리고 핵무기 한국 탄도미사일의 정찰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입니다. 아이디어 완성, 킬 체인 등 전력 확대로 백 개를 다 못 먹어도 구십 개 이상을 먹어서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어, 후에 최소화하면서, 어, 핵으로 보복 공격하겠다는 그런 자세입니다. 어, 킬 체인으로 북한의 핵시설을 무력화 불가능할 때, 에, 구체적으로 내용을 보면 핵 공격에는 핵으로 보복하겠다는 전략, 미국의 핵미사일 상시 한 번도 근해 전개토록 하고 주일 미군 부대 전기 잠수함 에스비엘엠, 에, 핵 탄도미사일 잠수함을 일본 근해 배치해서 안심하고 우리가 안심하고 북이 핵공격했을지 미군이 핵우산을 제공하여 북의 핵을 공격할 수 있다는 그런 것을 확실히 믿음을 줘야 한다. 그런 내용입니다. 핵무기 한국 탄도미사일 장착은 불가능해 보이는데 뭐 이런 내용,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다. 아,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이돔 완성, 킬 체인 전력 확대, 이스라엘식 아이돔으로 핵공격 피해 최소화, 핵 대비소 설치로, 어, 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킬 체인은 북한 핵시설을 무력화 불가능할 때는 일 번, 삼 번, 사 번은 희망사항이고 핵 무기를, 핵 미사일을 한국 근해 바싹 전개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식 아이돔으로 핵 공격 피해 최소화, 핵 대비소 설치해서, 어, 대응한다. 그런 전략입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상으로 북한 공산 독재자 김정은이 핵 사용 위협 및 협박에 대한 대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